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렇게 오늘 상승 마감하면 뭐 700원이면 뭐 적으면 적고 많으면 많다고 할 수 있는데 700원으로 이렇게 상승 마감하면 기분도 좋아요. 오늘 또 수급도 아주 좋은 건 아니지만 이 정도면 상당히 좋았다. 저는 사실 미국장 마감하고 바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났는데 상당히 안 좋게 나왔거든요. 엔비디아 매출도 그렇고 이익도 안 좋게 나와가지고 지금 애프터마켓에서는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5% 정도 됩니다. 삼성전자 괜찮을까 하고 걱정을 사실 좀 했어요. 보니까 이 정도면 상당히 선방을 했다. 삼성전자 그렇게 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재밌는 거 하나 좀 찾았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국경제에서 나온 건데, 자, 이례적이다. 예, 치솟는 환율에도 주식 5조 원어치 쓸어 담았다. 외국인들이. 예, 요거 여러분들에게 한번 여러분께 한번 전달을 좀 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외국인들이 5조 원이나 지난달부터 지금까지 한 두 달 동안 한 2조 원 정도 5조 원 정도 샀는데 왜 샀냐? 왜 샀냐? 그걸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죠. 자, 일단 첫 번째 뭐냐? 우리나라 주식이 지금 저평가돼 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뭐 다 너무 저평가돼 있죠. 제가 봐도 너무 쌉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55,700원 저는 안 깬다고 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때가 6월 말입니까? 7월 초입니까? 거기가 저는 저점이라고 개인적으로 봅니다. 물론 뭐 돌발 변수가 생기면 뭐 또 전쟁 또 뭐 일어나고 뭐 유럽하고 뭐 핵손이 많이, 그건 거기까지 가면 당연히 전저점 내려가겠죠. 이제 그런 게 없다면 이제 저는 뭐 거기까지는 안 빠진다고 보고, 어쨌든 지금 외국인들이 사들이는 이유는 국내 주식이 저평가되어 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 외국인 지분율이 사상 최저 수준까지 내려갔어요. 지난 10년 동안 봤을 때 외국인 지분율이 가장 낮다. 그리고 국내 주식이 상당히 역사적인 저평가가 돼 있다. 자, 그리고 지분율도 가장 낮다. 자, 뭐 미중 갈등, 뭐 기타 등등 뭐 많이 있지만 뭐 그런 이유는 뭐 제가 봤을 때 크게 뭐 안 중요하고, 요 두 가지 저평가, 그 다음에 지분율, 요 두 가지로 보고요. 그리고 여러분 요것도 있어요. 자, 이 코스피 지수를 달러로 이제 달러로 환산을 해서 분석한 결과 해당 수치는 보시면 2019년 12월과 유사한 수치입니다. 자, 달러로 환산한 게 파란색이에요. 코스피 파란색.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우리 코스피 지수가 이렇고 달러로 환산하면 예, 지금 코스피 지수는 요 정도로 돼 있다. 파란색이 지금 달러로 환산한 코스피입니다. 이거 이렇게 환산하면 2019년 12월과 유사한 수준으로 지금 파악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는요, 여러분, 자, 코스피가 2019년 초에 보시면 이렇게 조금 바닥을 찍고 올라가려 하다가 2020년에 이제 코로나가 와서 빠졌잖아요. 그리고 다시 이제 고점을 찍으러 2021년 초에 고점을 찍으러 급등을 했는데, 저는 요 빠진 게 없었다 하더라도 옆으로 그냥 쭉쭉쭉 상승하면서 저렇게 고점으로 갔다고 봐요. 그때 분위기 자체도 그랬고. 그래서 지금은 예, 2019년 12월과 유사한 수준에까지 코스피가 파란색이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되면 당시에 그럼 코스피가 포인트가 어디였냐? 2019년 12월 달에 2100 정도 됐어요. 2100. 당시에 2100에서 한 2200선 이 정도로 움직였는데, 현재 코스피 지수가 2400에서 2500 수준이지만 사실 외국인들이 체감하는 지수는 지금 그보다 훨씬 낮다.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왜냐? 원달러 환율이 1300, 30원, 40원까지 갔으니까 자기들이 달러로 해서 하나로 바꾸고 주식을 사면 그 정도로 싸게 살 수가 있다는 거죠. 국내 증시가 예, 낙폭을 어느 정도 회복을 했지만 이 원달러 환율 상승으로 인해서 외국인 입장에서는 여전히 저렴한 가격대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외국인은 이 달러를 원화로 바꿔서 한국 주식을 매매하는 만큼 이 달러 기준으로 이 지수 수준을 파악을 하는데요. 이 달러 강세로 인해서 같은 돈으로 더 많은 한국 주식을 살 수 있게 된 셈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2008년 금융위기 당시에도 원달러 환율 급등으로 예, 달러 환산 코스피 지수가 일반 코스피 지수보다 거의 그때도 원달러 환율이 많이 올라가지고 한 16%포인트 이상 저평가된 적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환율 안정, 그 다음 외국인들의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왔다. 자, 그러면 지금이 물론 그때하고 지금하고 완전 똑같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그때와 버금가는 지금 어떻게 보면 위기잖아요. 그러면 그때도 원달러 환율 급등을 해서 16% 정도 그때도 저평가돼 가지고 외국인들이 그 다음에 환율 안정이 되면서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왔듯이 이번에도 환율이 안정되면서 외국인들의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도 있다. 왜냐? 그때와 비슷한 상황이니까. 그래서 외국인은 2009년도에 국내 증시에서 얼마 매수했는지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요 이야기 하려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2009년도에, 2008년도하고 지금 올해하고 상황이 비슷한데 2009년도에 우리로 치면 2023년이겠죠, 내년이.
자, 2009년도에 국내 증시에서 약 32조, 약이 아닙니다. 32조 3,864억 원을 순매수했어요. 그때 2009년도에 그해 코스피 지수는 49.65%, 50%가 뛰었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가 50%를 뛰면 삼성전자는 100%가 넘어요. 150% 삼성전자가 보통 상승을 합니다. 코스피 지수 대비 거의 한 2배 반에서 3배 가까이 상승을 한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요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또 여러분 지금 외국인 지분율이 금융위기 이후 2008년 금융위기 이후 또 최저 수준까지 내려간 점도 그때와 지금하고 완전히 거의 유사한 시점이라는 것도, 유사한 그때 그 수치로 내려갔다는 점도 우리가 외국인 매수세를 뒷받침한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인이 보유한 국내 주식 시가총액은 24일 기준입니다. 어제 기준은 622조예요. 622조. 이건 국내 전체 증시 시총 대비 한 27.1% 수준인데 작년 초까지만 해도 외국인 지분율이 32%, 근데 지금은 27%, 거의 5% 가까이 빠졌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외국인 지분율은 2008년, 2009년 이후에 거의 최저치 수준으로 내려온 상태예요. 그러니까 금융위기, 2008년 금융위기와 지금 거의 환율이라든지 외국인 지분율이 거의 비슷한 상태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시스템 리스크가 발생하지 않는 한 사실상 더 이상 팔만한 매물이 남아있지 않다. 저는 이렇게 보면 시스템 위기라는 것은 뭐 우리가 뭐 어떤 금융, 우리 뭐 은행이 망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사태가 시스템이 뭔가 무너지는 사태가 안 일어나면 더 이상 팔 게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원달러 환율이 오르긴 했지만 지금 엔화, 그 다음에 유로화 이런 다른 통화 가치가 더 크게 빠졌죠. 여러분, 엔화가 우리 코스피보다 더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원화가 지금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당연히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만 원달러 환율이 급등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일본은 지금 더 많이 급등했잖아요. 그래서 최근 이렇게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는 원인에는 뭐 급격한 유로화 약세, 뭐 그로 인한 뭐 달러 인덱스 상승 영향이 뭐 크고 이렇다고 분석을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 시기가 조금은 이제 안정적으로 되면서 원달러 환율이 좀 안정이 되면 외국인들이 원달러 환율, 그 다음에 외국인 지분율도 최저에 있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안정이 되면 올 연말이나 내년부터는 외국인 매수세가 급격하게 2008년, 2009년처럼 2009년도에 코스피가 50% 상승한 것처럼 내년도에도 뭐 거기까지 갈지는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큰 상승과 랠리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